아, 이제 라면을 먹을 때가 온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제 만들어 볼게요. 만드는 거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일단 비닐 분리 뜯어서 스프하고 빼줄게요. 물 넣을게요. 됐어. 자, 그 다음에 이제 이걸 덮어줘야겠죠? 김이 안 빠지게. 덮어줄게요. 이러고 한 3, 4분 정도 기다려주고 다시 오도록 할게요. 안녕. 자, 이제 다 됐으니까 한번 됐는지 볼게요. 일단은 잠깐만, 다 뜨면 안 되는데. 영상 찍어서 좀 불편한데 일단 물 어찌어찌 버리고 와볼게요. 됐습니다. 자, 해볼게요. 일단 저는 불닭볶음면 소스를 다 넣는 사람이거든요. 뭔가 또 다 넣으면 좀 불편하기도 하고 개인적이긴 한데 좀 뭔가 아까운 느낌이 든달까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좀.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거 하려고 까는 거예요. 이거 까는 거 다 했습니다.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완성. 아, 제가 마이크를 쓰려고 했는데 마이크가 진짜 심하게 엉켜가지고 그냥 먹을게요. 마이크폰 너무 3분이나 지났어. 다 먹었습니다. 다 먹었죠? 잘 먹었습니다. 이제 치우고 아이스크림 후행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다 먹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여기는 또 태권도로 가는데 태권도 갈 때 또 다시 찍어볼게요. 안녕. 정말 피곤하다는 말이 옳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일단 할게요. 정말 피곤합니다. 근데 또 태권도를 가면 희한한 게 그 다음부터 잠이 안 오더라고요. 저기 제가 있습니다. 뒷모습 이렇게 생겼구나. 다시 그러면 다시 태권도 다 와갈 때쯤 또 다이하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가고 있습니다. 아, 참 부끄럽네요. 하지만 유튜버의 길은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? 가볼게요, 일단. 이제 태권도가 다 와갑니다. 사람들은 당연히 모자이크를 해야겠죠. 정말 귀찮기 그지없습니다. 최대한 사람이 안 보이도록 가겠습니다. 태권도를 다 갑니다. 저기 건물이 바로 저희 태권도인데요. 태권도 가는 데까지 볼게요. 한번 찍어볼게요. 최대한 많이 찍어볼게요. 빈을 빼보겠습니다. 잠깐만 오늘 권투할게요.